네, 저희 챕터원은 2013년부터 라이프 리빙을 추구하는 이제 브랜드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세 가지 측면으로 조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 상품의 이해, 그리고 공간의 이해, 즉 마지막으로는 감성의 이해라는 세 가지 주제로 매년 어떻게 보면 패션처럼 트렌드와 유행이 변하죠. 그런 변화에도 좀 치우치지 않고 독창적인 가치를 목표로 삼고 소비자들과 소통을 해오고 있는 리빙 스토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챕터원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챕터원 한 에디트 지점, 그리고 한남 지점, 챕터원 아키타입, 그리고 마지막으로 챕터원 온라인 총 4가지 채널로 고객님들과 접점을 만들면서 라이프 리빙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공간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챕터원의 여러 공간 중에서 에디트 같은 경우는 수공예, 그러니까 손기술을 주제로 시작한 공간이고요. 1층부터 4층까지 아시아의 감성과 문화가 현대적인 삶에 어우러질 수 있도록 재해석한 다양한 제품과 음식 등을 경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1층 파운드 로컬은 챕터원이 운영하는 F&B 브랜드이고요. 건물 외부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좁은 골목을 지나면은 도시에서 보시기는 힘든 어떻게 보면 특별한 공간이 시작을 합니다. 도심 속 무릉도원이라는 이제 하나의 캐치프레이즈로 파운드 로컬을 시작하고 있고요. 동양적인 향취가 느껴지는 찻잔과 접시를 사용하고 동양의 감성이 담긴 어떤 제철 메뉴를 제공하는 공간입니다. 낮에는 브런치와 커피를 즐기실 수도 있고요. 밤에는 비스트로 와인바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서 4층까지는 챕터원 에디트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아시아의 고유의 감성, 수공예 미학, 다양한 콜라보레이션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공예와 아트에서 파생되는 라이프 스타일의 접점을 고민하고 연구하는 곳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식주 통합 서비스를 시작하는 공간으로 손기술, 공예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공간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4층 갤러리 도큐먼트에서는 미술에 국한되지 않고 아티스트들의 고유한 감성과 수공예 기술을 소개하는 공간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4층에는 만달라키 헤일로 에디션과 카스튜디오 제품들을 함께 보실 수 있는데요. 만달라키 헤일로 에디션은 자연의 빛에서 영감을 받아서 그 이미지를 빛으로 구현하고 벽이나 천장에 드러나게 하는 제품입니다. 어떻게 보면 조명의 컨셉을 완전히 바꾼 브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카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가구 라이프스타일 브랜드인데요. 재미있는 형태나 소재감이 특징입니다. 마치 손으로 찰흙을 빚은 듯한 모양이 있고 FRP 소재의 특징을 고스란히 가구 표면에서 즐길 수 있는 브랜드이고요.
현재 이 두 브랜드 모두는 챕터원의 exclusive 브랜드이기도 하고, 국내에서는 챕터원이 오직 전체 컬렉션 그리고 신규 아이템을 가장 빨리 만나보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챕터원 에디트 4층 매장에서는 이 두 가지 제품을 한 공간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챕터원 에디트 매장 같은 경우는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공예, 그러니까 손기술을 주제로 한 공간입니다. 작가님들이 어떻게 보면 손으로 직접 만든 핸드메이드 상품과 작품들을 다양하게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러다 보니 저희 매년 진행되는 공예 트렌드 페어나 리빙 페어에서 보셨던 작가님들의 작품들을 가장 먼저 소개하기도 합니다. 다만 저희는 이제 빠른 부분에 대해서는 집중하고 있기보다는 긴밀하게 협의하면서 챕터원의 시각에 잘 맞는 상품들을 보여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스틸 라이프라는 이제 브랜드는 챕터원이 작가님들과 콜라보레이션 하고 있는 라인인데요. 정준영, 임기원, 권나리, 이재하 작가님의 작업물들을 크게 보실 수 있고요. 해당 스틸라이프 제품들은 저희 고객님들께서도 가장 오랫동안 사랑해 주시는 제품들이기도 합니다. 스틸라이프로 기획된 제품들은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브랜드와도 협업해서 지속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한 가지 아이템을 예로 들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제품 중에 취 프로젝트라는 브랜드의 제품이 있는데, 이 제품은 말꼬리로 엮어서 오칠로 마감을 한 tea strainer 제품이 있습니다. 차를 즐겨 마시는 어떤 분께는 좋은 쓰임이 있는 제품이고요. 반면에 해외에서 방문하신 고객님들께서는 말꼬리로 엮은 신기한 동양의 오브제로 받아들이는 제품이시기도 합니다. 사용의 역할과 장식의 역할을 동시에 해낼 수 있는 만능 상품이라고 생각하는 제품입니다. 사용하지 않는 동안은 어떻게 보면 주방이나 선반에 덩그러니 놓여 있어도 하나의 오브제 역할을 하는 상품인데, 차를 마실 때는 그 본질의 역할인 tea strainer 역할을 수행하는 상품이죠. 하지만 차를 즐기던 고객님의 기호가 사라지게 되면은 말씀드렸던 tea strainer의 쓰임도 역할을 잃게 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주방에서도 그리고 장식장에서도 사라지게 되면은 장식의 역할 또한 잃게 됩니다. 이렇게 공간에서의 소품은 사용자와 소품이 얼마나 닮아 있는가를 보여주는 혹은 사용자를 표현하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저희 매장은 진입로의 방식에 대해서 복잡한 시퀀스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외부에서 봤을 때는 별다른 간판이 없고 짙은 회색의 철문이 보이고요. 그 철문을 거쳐서 큰 단풍나무가 있는 중정을 지나고 1층에 있는 파운드로커를 지나쳐서야만 저희 매장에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장에 들어서면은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로 인해서 좀 고조되어 있던 시각적 감각을 일시적으로 차단을 시키고 있고요. 굉장히 낮은 조도를 통해서 시각적인 감각을 일시적으로 배제시키고 매장 내에 퍼져 있는 공간 향에 대해서 후각적인 부분의 경험을 시작하실 수 있게 됩니다. 매장에서는 물건 자체보다는 느낌과 공간의 개념을 보이고자 하고 있고요. 그것을 통해서는 문화적인 부분까지 확장해서 소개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련의 단계적인 부분이 매장을 방문해 주시는 고객님들께 구조적인 경험을 제공하고 있고요. 이게 챕터원 에디트의 특별한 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소비자분들께서 찾아주시는 제품들은 날씨 변화에 조금 민감하게 변하는 편입니다. 어제부터 날씨가 굉장히 추워지더라고요. 가을 같은 경우는 향 제품에 대한 문의가 많은 편이고요. 그리고 매장에서는 그 향에 관련돼서는 레필로그라는 브랜드로 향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 레필로그는 챕터원의 브랜드입니다. 라이프 공간에 향을 입히자는 시도로 시작된 브랜드이고 크게 두 가지 상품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공간향과 향수라고 할 수 있는 eau de parfum이고요. 특히 공간향 같은 경우는 아마 챕터원의 고객님이시라면 하나씩은 꼭 가지고 계실 아이템이기도 한데요. 현무암에 오일을 입히고 은은하게 퍼지는 향을 느끼는 일련의 과정에서 즐거움을 느끼실 수 있는 상품입니다. 특히 알루미늄 홀더는 마치 애플사의 맥북 뒷면처럼 매트하고 은은한 광택이 아름다운 상품입니다. 향 제품이긴 하지만 오브제 역할도 하고 있죠. 매장에서 향을 경험하실 기회가 있으시다면 꼭 묵직한 이 홀더를 직접 들고 시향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스틸라이프, 레필로그, 챕터원의 자체 브랜드만 보더라도 챕터원은 리빙에서 패션 그리고 뷰티 전체를 포괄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성건설은 1978년 창사하신 기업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트루엘이라는 브랜드를 통해서 40년 넘게 주거가치에 대해 이야기하고 계시는 기업이라는 것도 알고 있고요. 특히나 운영하시는 공간 감각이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어떤 것을 생각하다라는 주제로 질문을 던지시는 그런 채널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부분은 어떻게 보면 서점의 역할 같다고 조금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서점 같은 경우는 책을 파는 곳이라는 이해도 될 수 있지만 반면에 동시대 시민들의 수준을 높이는 역할을 하는 곳이라고도 할 수 있죠. 그렇듯이 공간감각 또한 이런 플랫폼이 공간에 대한 동시대 시민들의 수준을 높이는 역할을 해주시는 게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두 가지를 먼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굉장히 진부한 얘기지만 첫 번째로는 선택과 집중이고요. 두 번째로는 공간의 어떻게 보면 유지적인 측면에서는 자기 연구라는 부분일 것 같습니다. 공간에서 건축적인 요소를 집중하시는 분이라면은 오히려 가구 배치나 공간 배치에 대한 부분을 최소화시키는 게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공간에서 그 부분을 가리는 가구나 이런 부분이 인테리어나 건축적인 요소를 가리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공간을 구성하는 방식이라던가 가구 배치에 대한 방법은 이미 인스타그램이나 시중의 잡지를 통해서 충분히 시각적 정보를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저희보다 고객님들께서 더 잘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배치하고 공간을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대한 방법은 잘 구성하는 배치를 하는 방식이 아니라 어떤 걸 선택하고 집중하느냐에 대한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잘 만든 공간을 지속적으로 아름답게 만드는 방법은 사용자 스스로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자기 파악이 면밀하게 하는 게 한 가지 중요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되게 예쁜 오브제로 화병을 구매하셨더라도 평소에 꽃집을 1년에 한 번도 안 가시는 생활 패턴이 있으시다면은 아마 그 예쁜 꽃병은 사실은 그 공간에서 곧 폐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두 가지를 저는 공간을 구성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챕터원 에디트 매장의 경우는 진입의 특성과 어떻게 보면 조용한 매장의 분위기로 인해서 고객님들께서 엄숙하고 어렵다고 느껴지시는 부분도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매장에서 보여드리는 제품을 조금 오랫동안 천천히 보시게끔 하는 그런 의도이기 때문에 어려움보다는 시간을 두고 보실 수 있기를 좀 바라는 편이고요. 그리고 에디트에서는 저희가 한국적이고 아시아의 감성을 좀 보여주는 그런 노력을 하고 있다면, 반대로 챕터원 한남점 매장 같은 경우는 좀 경쾌하고 컨템포러리하게 제품들을 보여드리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제품이지만 다른 매력들을 보여드리고 있는 샵들이기 때문에 꼭 방문하셔서 경험해 보시기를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간 감각의 채널 같은 경우는 하나하나의 컨텐츠들이 공간에서 어떤 인사이트를 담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함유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